문제가 나는 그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치맥 백, 백 번보다 낫지.
나 기름튀김 안 좋아해. 원래.
그래요?
음.
안 드시는 게 좋아요.
아 진짜.
아, 이 한단 얘기네. 좀 자주 사야 되는데 사다가 형님 이만큼
근데
절대로
바빠서 안 돼.
아, 이
냉장고 속에 안 들어가는 거.
안 들어가냐?
어.
이제 이제 좀 이 자리에서 좀 소화를 시키는 노래 한 곡이 나와야 되지 않아요?
누가? 누가 누가 누가?
네, 노래 한 곡이.
파가 아삭아삭.
아니 어떻게 해야 돼?
네.
단사만 사면 어떻게 해야 돼?
어, 누가 누가 노래를 잘해요?
이거 이거
너 모르죠 이제 누가 여기서 하실 건지 누가
아, 한곡 해보이소. 아, 뭐, 아, 목소리가 좀 거시기한데.
갑자기
누가 하실 건지 제 일빠따
어.
어 해봐.
일빠따로 사모님이 하셔야지 사모님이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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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가 또
응.
아?
아니야, 한 곡 좀 해요.
개운숙이, 그제? 솔직히.
응.
무슨
어, 예,
우리는
한곡절을 해.
예.
노래는 안 돼.
아 절대 아니야.
허기, 허기대 한번 불러봐.
응. 해봐.
응?
응.
응?
그러면 이제 저는 어, 어, 지금
해봐.
노래방 한번 들고 가야 되겠어.
예.
어떻게 벽이 됐냐?
저는 이제 정말 오늘 계속 여기서 있으면서 만남에 대해서 생각을 했어요. 우리의 만남 또 시절 인연. 예. 근데 이제 제가
멋지다.
멘트를 진짜 잘해.
만, 만남의 그 노사연 그 노래를 오늘은 꼭 한번 해야 되겠다.
많이, 응? 이야, 이, 어? 아니, 좀 1년만 있으면 안, 안 쳐다보시면 돼.
근데 이제 이거를 사모님 이걸 제가 왜 아느냐면은요. 진짜 너무 사모님하고 그 한방교 대표님이 예, 정말
그럼 뭐, 일바닥이기 때문에 찾아오겠지, 뭐. 예? 우리가 일바닥이기 때문에, 예?
저희를 이렇게 소중히 여겨주시고 귀한 시간 내서 이 더우신데 왔다 갔다 하셔가지고 정말 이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이 아름다운 요리를 저희에게 선사를 해주셨는데 제가 오늘도 이 추억의 한 페이지를 뭐 목소리는 좋지 않지만 좀 답례를 하겠습니다.
아유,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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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만남을 부르겠습니다.
한 목사님은 닮으면, 예? 어, 목사님은.
예. 네, <laughs> 무슨 목사님이에요. 목사님 아니에요.
아,
아니, 목사님 아니면 진작에 내 오락하는
큰일 났네. 예. 자, 부르 우리 같이 부르시죠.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있기엔 너무한 나의
어?
맛있어.
응. 아니, 예?
운명이었기에 바랄 수는 없지만 영혼을 마이크에
이렇게 맛있었다. 이때까지 먹어봤는데 처음이야. 내 평생에 처음이야. 예? 나도 이 호흡이가 생겼어.
뭐야라고?
마이크 <laughs> 우리 돌아보지 마라.
그래, 처음이야. 이때가 먹으면 쳐봐라.
후회하지 마라. 아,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
어, 멋진 사람이다. 저런 사람 어? 어, 저런 사람 살아야 되는데, 어?
사랑해 사랑해
내가 영원하는 저 사람인데, 어?
사모님을 너무 사랑해.
사랑해.
알죠, 맞아요. 찜질방에서 완전 쌩음악
사랑해 사랑해 대표님을 정말 사랑해 사랑합니다.
우리 노래 뭐. 내 노래 맞아서 이해 안 했다.
네.
어?
그 못하는 노래 한번 들어보자.
우리
아니, 뭐 한다.
못하는 노래를.
사모님 노래 한번, 사모님 노래 한번
나는 못하지.
어, 이렇게
들어보이소.
나는 나는
어이, 뭐 한다.
돌아가야 된다.
춤을 추지.
우측으로, 우측으로.
난 춤출게.
아, 춤춰, 춤춰, 춤춰,
아니, 어?
어, 완전 좋아.
아니, 진짜 노래 뭐 한다.
춤춰, 춤춰, 춤춰. 어, 춤춰.
노래 뭐.
자,
응.
내가 노래 잘하면 이해 안 했다.
음악을 뭘로 틀어드릴까요?
어, 자, 재미난 노래 춤춰 이제.
아, 이해 안 했다고, 지금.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어, 어.
우리 노래, 노래 말씀아, 어?
아니 저도 춤 잘 춰요.
저도 춤은 출 줄 아나.
어?
춤을 춰야지.
사모님 저 막춤에 대가요 막춤에.
어? 어?
나이, 나이트클럽 노래 한번 틀어주시죠. 막춤 한번 보여드릴게.
내가 서울까지 첨원, 난 소문났어.
버스, 버스에 타야 돼.
김, 김연자 이거 노래
버스.
아니,
뭐지?
누구?
그래 버스 타야지.
첨원,
버스 타야.
김연자.
첨원 서울까지 소문났어.
김연자?
어.
아, 저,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어.
아모르 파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다른 거 하신대.
어?
그건 뭐예요?
아니, 우리는, 어?
사모님? 어.
첨원 서울까지 소문났는데.
우리, 우리 사내가 아모르 파티 틀어놓고 노래를
아니 그래 버스를 타야 춤 춘다니까 버스를 타야.
응.
불렀는데 골 때린다. 아유.
눌러봐, 이제.
대표님 뭐 찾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무나 파티 눌러줘, 저.
안마규 대표님?
야, 어, 댄스를 한번 봅시다.
예.
스테이지는 좀 좁지만.
아, 한번 보여주신다고요?
너 노래방 있어, 어? 여기 있다고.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어허 아니
아니,
아,
버스를 타야 된다니까 버스를 여기서 어떻게 춤을 춰?
어? 어디든 노래방 있어.
아, 노래방?
어, 어 있어.
아 노래방 있어요 진짜?
어.
어머 어머.
네, 어때?
되나?
아,
아, 노래방
어?
어?
있네.
아 노래방 부릅시다 그럼.
고장났어 고장났어.
어.
네, 할매 때 참 노래방 참.
노래방. 그럼 노래방 그거 저기 하면 되지. 그 옛날 우리 막 one way ticket one way ticket 노래 부르던 거 그거 춤추고 막 예, 바닥에 머리 파이도록.
야, 그래 여기 10대 때야, 어? 내가 야, 이 집사 15만짜리 놓게, 그냥, 어?
야, 우리 진짜 엄, 엄청 놀았어요, 우리 진짜로.
진짜 이거, 어?
야, 진짜 멋진 밤.
거짓말 같다.